야, 앞에 애들, 아, 어떡하냐.
일단 들어가요.
야, 여기 잘 있다.
여기까지만, 돌까지만.
각 있다. 각 있다.
돌까지만, 오케이.
앞에 뛰어요. 밀반, 밀반, 밀반. 사건님, 사건님.
오케이, 나이스. 저긴,
뛴다. 오른쪽으로 돈다.
하나 완전 죽었어요, 그냥.
오케이, 확인. 확인. 지금 한 명 돌아요. 저 탄이 30발.
하나 깠어요. 하나 넉아웃이.
나이스. 카구팔이에요, 쟤.
저 연막 뿌리고 제가 차 타고 갈 거예요.
네.
네, 저도 뿌려놓을게요.
꿀도핑하고. 그러니까 왼쪽으로 뿌려주세요. 쟤네 왼쪽으로. 저 타고 갑니다.
네.
저 바로 앞에 붙었어요. 그리고 뒤에도 있다.
뒤에도 있어요, 시장님. 네.
아, 뒤에도.
아, 위치 파악이 안 된다.
여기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 초록, 초록. 다 잡아주세요. 초록은 잡아야 돼요. 엄폐 없어요. 초록은 논밭에 엎드려 있어요.
안 보여요, 안 보여.
그거 닦아주세요. 그러면 그걸 닦아주세요. 여기 펜스 다 붙어서 닦아주세요. 얘네를.
Kill!
나이스.
오, 나이스. 어떻게 된 거예요?
Nice!